안녕하세요. 책할머니입니다. 저 살아있어요. 어, 긴박한 마음이 좀 내려놔지니까 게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다시 이 카메라를 켜야지 켜야지 하면서도 오늘 내일 미루고 이제서야 겨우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 그동안에 여러분들 많이 마음이 아프시고 실망하시고 또 저 할머니 맨날 우리는 호락호락하지 않다 그러고 우리나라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게 뭐냐 이런 마음도 있으셨죠? 네, 불변입니다. 우리나라엔 하나님의 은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호락호락하지 않은 국민입니다. 그리고요, 거기다 이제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게 됐어요. 끋날 때까지 끋난 게 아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끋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반드시 온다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음, 제가 가장 그, 어, 고민했던 게 뭐냐면요. 우리가 정치적으로 이념이 다르다고 해서 극한적으로 서로 미워하고 미움을 넘어서서 증오하는 것, 이게 정말 맞는 건가? 서로가 증오하게 만드는 거, 이게 맞나? 그것 때문에 저 사실은 선뜻 시작하지를 못했었습니다. 정치적인 이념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서로가 증오하는 데까지 그 감정이 가는 건 아니지 않는가. 우리가 서로 음, 역사는 이제 반드시 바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남는 게 우리가 서로 극한적으로 대립하고 미워했었던 그 감정을 어떻게 추스릴 것이냐, 상대방을 혐오했었던 그런 마음을 어떻게 추스릴 것이냐, 그런 숙제가 남더라고요. 저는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는 지금 시계가 거꾸로 가는 것 같지만 반드시 바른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반드시 역사가 바로 가는 가운데 어, 우리와 다른 정치적인 스탠스를 취했던 사람들을 어떻게 포용하고 어떻게 그들을 어, 받아들이고 서로가 융합할 수 있는가. 저는 그게 저에게 주어진 또 우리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오늘부터 그런 부분을 함께 얘기해보고 고민해보고 어, 그렇게 하면 어떨까 싶어요. 어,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앉으니까 어, 되게 좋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함께 저 할머니 죽었나? 그런 걱정하신 분 계세요. 어, 정말 많이 우울했었고 많이 마음이 다운됐었고 어, 뭐가 그렇게 제가 다운됐냐면요. 마치 흑과 백이 나뉘는 것 같은 하얀 쪽과 검은 쪽이 너무 선명하게 대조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밖에 선택을 못하는가? 이것 때문에 많이 실망하고 마음이 아팠었어요. 그런데 우리 국민의 선택이 문제가 아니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부정선거가 문제였다. 그러니 우리가 서로 이제는 화합하고 서로가 서로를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그래요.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대한민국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어, 해외에서 그러더라고요. 중국 사람들은 몇 명만 모여도 중국 음식점을 연대요. 한국 사람들은요, 몇 명만 모여도 교회를 세운대요. 어때요? 이런 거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인 열 명만 있으면 어디 가나 그들의 회당을 세우지요. 이스라엘 사람들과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비슷한 민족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에게는, 그리고 우리는요, 인구 대비로 가장 많은 선교사를 보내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살아올 수 있었죠. 이런 민족에게 하나님의 반드시 하나님의 은총이 주어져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국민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 엊그저께 감동적인 무슨 뉴욕에서 큰 전광판 선전판에 한국 선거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선거였다라는 광고판이 삼십 분간 그 방영되고 거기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애국가를 부르는 거, 저는 정말 너무 감동스러웠어요. 아, 그쵸? 우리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대를 지나가면서 아, 정말 우리는 이제 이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양분화된 그 사람들을 어떻게 추스릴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함께 손잡고 어, 건강한 대한민국, 자유의 대한민국을 함께 건설해 나가고 함께 사랑하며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축복하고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우리 화이팅 하자고요. 화이팅!